아침에 팔렸다고 해서 주식 그 계좌를 잘 안 들어오고 자동 매도만 본전에 걸어놨는데 하나가 팔렸나 보네요. 사십구만 원 벌었네요. 벌었다기보단 제 돈이, 제 돈인데 오십만 원이 생겼네요. 아, 빨리 일을 해야지. 자꾸 있는 돈만 까먹으니까. 근데 또 돈 안 쓰고 모아가지고 뭐 하겠어요. 죽을 때 가지고 가는 것도 아닌데. 그 살아보기 승인됐잖아요. 그래서 짐 미리 싸놓으려고 하는데 하나씩 필요한 것들 적어볼게요. 일단 충전기, 보조 배터리 하나 사야 되나? 충전기, 그 다음에 또 필요한 게 뭘까요? 갑자기 하얘졌어. 어, 칫솔, 치약, 세수비누, 그 다음에 어, 샴푸, 린스, 수건, 그 다음에 양말, 속옷, 음, 봄옷 두 벌 정도? 돌아가면서 입어야지. 또 뭐가 필요하지? 음식은 우유, 검은콩. 그 다음에 또 뭐가 필요한가? 생각날 때마다 적어야 되겠다. 보조 배터리를 뭘 사야 될지 모르겠어요. 쿠팡 추천을 사야 되나? 쿠팡 추천을? 뭘 사야 될지 몰라가지고 못 시키겠어. 그 제가 핸드폰이 노트 구인데 노트 구가 되는지도 잘 모르겠고. 상품 문의글. C, C포트 호환이면 나 노트 구라서 C타입인데 된다는 건가? 보조 배터리는 하나 사가지고 갖고 다녀야 되지 않나? 거기 외부 활동이 길 거 아니에요. 제가 노트 구인데 지금 한 오 년 넘었나? 그래가지고 엄청 배터리가 빨리 닳거든요. 반나절도 못 가죠. 두세 시간 가려나?
외부 다닐 때는 데이터를 아예 꺼놓으니까, 꺼놓으면 한 반나절 못 갈 것 같은데. 어디다 문의, 문의하기. 아니, 그럼 어디로 연락해야 되는지 그걸 알려줘야지. 판매자 연락처는 어딨어? 아니, 호환되는 그거를 써줘야 될 거 아니야. 애플 팔 핀? 그러면 아니지 않아? 난 안 되지 않아? 출력 단자가 애플 팔 핀이면? 아, 보조 배터리 사고 싶은데 뭘 사야 될지 모르겠어. 어떤 걸 사는 건지 모르겠어. 아, 어려워. 너무 많으니까 뭐가 뭔지 모르겠어. 안 사야 되겠다. 아, 그냥 불편하면 불편한 대로 살아, 그냥. 고속버스 예약을 해야 되는데, 고속버스 예매 잘 할 수 있을지 모르겠네. 어, 출발지 지도 여객 자동차 터미널, 신안 전북인가? 센트럴시티 여기에서 지도 가는 게 여덟 시 이십 분하고 다섯 시예요. 이거 놓치면 못 가는 거예요. 배차 가격이 장난 아니네. 사악하네. 자리는 엄청 많다. 어, 여기 삼 번은 이렇게 풍경 보면서 가면 참 좋을 것 같은데, 일 번 운전석 바로 뒤에 여기가 제일 안전하겠죠? 하지만 저는 혼자 앉는 걸 선호하기 때문에 여기 안, 앉고 싶은데 옆에 짐도 놔도 되고 이쪽으로 할게요. 십이 번 사람 있으면 불편하니까 계산을 해야 되는데 계산 잘 할 수 있을까? 음, 세수하면 얼굴에 뭐 발라야 되니까 이거 하나 사야 되겠네요. 집에 있을 때는 그냥 아 그러더니 말던지 그냥 안 바르고 막 그랬거든요. 근데 거기는 사람들하고 교류가 있으니까 지저분하면 안 될 것 같아서. 와우, 와우면은 어, 새벽 일곱 시 전 도착하니까. 도시가스비 조금 아꼈었더니 줄었어요. 저는 이런 거에 행복을 느껴요. <laughs> 별거 아니지만 성취감? 다음 달부터 확 줄겠네요. 오늘이 이월 이십오일이라 엄청 빼갔어요. 음, 카드값은 생각보다 많이 안 났네요. 십팔만 백칠십구 원이면 현대 거는 실비보험 삼만 육천오백삼십 원. 이거 백 퍼센트짜리 있잖아요. 이거 옛날 거예요. 이거는 이만 천삼백 원, 삼만 사천구백육십 원, 엠지 이만 원, 롯데손보 칠만 이천구십오 원, 에이아이에이 이만 팔천삼백이 원, 메리츠 사만 구백이십 원, 메리츠 만 원, 메리츠 이거 운전자 보험, 흥국화재 오만 구천육백일 원, 흥국화재 구천팔백칠십팔 원. 이거는 운전자 보험이에요. 아, 이 삼천 원은 야채 가게에서 카드가 안 돼가지고 입금해 준 거. 핸드폰비는 저는 이만 천삼백사십 원 나가요. 긁어서 이렇게 됐어요. 여기 긁어가지고 막 상처났던 거 지금 좀 나아졌고, 어, 지금도 왜 이렇게 간지럽냐? 여기 긁으면 또 피나고 애리고 막 이래서 지금 여기 가운데, 아, 가운데 긁고 있어요. 아유, 왜 이렇게 간지러운 거야. 거의 다 났었거든요. 근데 또 긁어가지고 이렇게 됐어. 눈이에요. 양쪽 눈. 여기다 입 이렇게 그리면 여기 눈썹도. 신안으로 가는 거 곰곰이 생각을 해보니까 아무래도 포기해야 될 것 같아요. 신안의 지도가, 어, 지도를 보니까 너무 안쪽이더라고요. 일자리가 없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고, 제가 가는 데가 완전히 섬이던데 거기에 정착하기 힘들 것 같다는 생각이 들거든요. 그냥 이렇게 가면 그냥 두 달이라는 시간을 관광이나 하고 오는 건 아닌지 걱정이 되거든요, 제가. 저는 컨텐츠를 위해서 지금 살아보기를 가는 게 아니거든요. 전혀. 일도 그런 게 없거든요. 유튜브 자체를, 어, 수익 채널로 생각하지 않아요, 저는. 그냥 제 마음의 휴식처, 안식처? 그냥 제가 하고 싶은 말 하고 제가 올리고 싶은 영상 올리고 그렇게 생각하고 있거든요. 유튜브 영상 올리는 걸 돈으로 보지 않아요. 그냥 나의 그냥 삶의 흔적들을 남긴다? 뭐 이런 식으로 생각하거든요, 저는. 음, 저는 돈은 약간 노동해서 버는 게 좋더라고요. 돈은 좀 노동해서 백만 원이라도 땀 흘려서 버는 그 돈이 진짜다. 이런 생각을 조금 가지고 있기 때문에, 그래서 두 달이라는 시간을 보내고 끝났는데 일자리 연결이 되거나 해야 되는데, 왜냐면 집만 임대한다고 해서 일자리가 없으면 거기서 살기가 어렵잖아요. 그렇다고 해서 제가 밭일을 할 것도 아니고 인원을 모집할 때 좀 이런 자세한 얘기 좀 해줬으면 좋겠어요. 음, 거기에 이제 관광 가는 사람을 받을 생각이 아니라 정말 귀농귀촌 원하는 사람을 받으려면 일단 대화를 충분히 많이 해봐야 되지 않아요? 신청서를 그거를 보고 알까요? 저도 이제 가는 입장에서는 수많은 데가 있잖아요. 그 수많은 데에서 하나 컨택을 해서 가는 건데, 어, 좀 적극적이고 좀 뭔가 귀촌에 대해서 실질적으로 뭔가 도움을 줄 것 같고 그런 걸 원하지. 우- 여기 지역에는 어떠어떠한 일자리가 있다. 어, 지금 통장에 한, 제가 봤을 때는 한 세 달, 네 달 정도 버틸 현금이 있거든요. 그 전에 제가 일을 구해야 돼요. 그래야 마이너스가 안 나. 안 그러면 제가 주식을 팔아야 돼요. <laughs> 지금 팔면 손해가 커. 그리고 안 팔 거예요. <laughs> 그냥 잘 안 들어가, 안 들어가요. 아예 안 들어가는데, 언제 한번 제가 주식 얘기는, 어, 한 편으로, 영상 한 편으로 <laughs> 만들 건데, 아, 옛날에는 이제 많이 했는데, 지금 안 한 지 일 년 넘은 것 같아요. 일 년이 뭐야. 가끔 들어가, 가끔. 가끔 그게, 어, 제가 자동 매도, 매도를, 그전에는 자동 매도도, 자동 매도도 안 걸어놨어요. 그러니까 그런 게 아무 상관이 없었던 거예요. 뭐가 어떻게 되든지, 뭐, 뭐 돈이 어떻게 되든지 그런 게 하나도 중요하지가 않았던 거예요. 근데 이제 제가 자동 매도를 걸어놔서 가끔 날라와요. 팔렸다고. 오늘처럼. 그러면 좀 그걸로 또 생활비하고 <laughs> 꽁돈처럼. 원래 내 돈인데. 그래서 이제 좀 일도 좀 하고 또 일하면 또 생기 있어지고 그러겠죠. 더 나이 먹기 전에 시골에서 좀 살아보고 싶긴 한데 어차피 일할 거면 제가 월급에 대한 큰 욕심이 없기 때문에 일 년이라도 살아보고 진짜 안 맞으면 올라오면 되니까 어차피 서울 집을 정리할 게 아니라요. 아무튼 저는 시, 신안 가는 거는 접어야 될 것 같아요. 그렇지 않아요? 저 혼자 거기에서 정착을 해서 그 섬에서 살 수 있겠냐고요. 없잖아요. 제가 안 그래도 무서움이 많은데 깜짝깜짝 되게 잘 놀래거든요. 고창이나 이런 쪽으로 가고 싶다. 양평, 가평 이런 쪽도 괜찮죠. 양평, 가평은 비싸니까 돈이 없어. 로또를 또 사야 되겠다. 이천 원어치. <laughs> 아, 웃겨. 아휴.
일단 그러면 거기는 안 가겠다고 연락을 드리고 죄송하다고 사과를 하고 그렇게 해서 정리해야 되겠네요. 잘 되겠죠? 어, 제가 보험 아까 막 엄청 많이 들어놨잖아요. 그런 것도 내가 아파서나 다쳐서 부모님하고 언니 오빠들한테 살아서 짐 안 되려고 그런 거거든요. 어렸을 때부터 그래서 많이 들어놨어요. 짐 될까봐. 어렸을 때부터 독립심이 강했어요. 아, 진짜 일을 좀 해야 되겠어요. 뭐라도 해야 되겠어. 이 살아보기 정할 때 정말 제가 정착할 수도 있을 만한 지역을 골라야겠어. 그 프로그램도 중요하지만 이게 제가 다시 생각해보니까 지금 당장 이 프로그램이 중요한 게 아니야. 관광이 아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 프로그램이 중요한 게 아니야. 왜냐면 나라에서도 세금 들여서 그렇게 하는 건데 민폐지. 내가 관광이나 그런 걸 하면, 그죠? 나쁜 거죠. 근데 뭐 마음에 안 드는데 거기에 정착할 수는 없잖아요. 그것도 말이 안 되는 거죠. 그러니까 내가 저, 잘하면 정착할 수 있는데 그런 데를 잘 통화를 좀 길게 해보고 지역에 대해서 좀 물어보고 그러고 가야 되겠어요. 다시 원점, 다시 원점. 오늘 이야기는 여기까지. 안녕.